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월 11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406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찬송 올려드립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동란이라도 안전한 곳에 고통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니 주의 발을 의지하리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를 함께 동행하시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니 주의 발을 의지하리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이리에 귀한 힘을 주시며 기뻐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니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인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감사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으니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 찬송으로 첫 시간을 맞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과 소리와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의 뜻 가운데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드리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손과 발로 적용하고 살아내도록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0절로 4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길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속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바로 전에 스스로 자라는 씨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자라고 열매 맺는 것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고 비유할까 말씀하시면서 겨자씨 한 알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작은 씨인데 나중에 심기고 자라보니까 모든 풀보다도 크다. 그리고 큰 가지를 내서 공중의 새들이 그 밑에 그늘 아래서 쉴 만큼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렇듯 많은 비유를 사용하셔서 제자들로 알아듣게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비유는 마음이 열려 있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아주 쉽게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나 마음이 닫혀 있고 눈이 귀가 막혀져 있는 사람은, 마음이 견고하고 완악한 사람은 이해하려고 해도 아무리 쉽게 해도 알아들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비유지요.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에, 혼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해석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겨자씨 하나가 땅에 심긴 후에 큰 나무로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것으로, 미미한 것으로 시작되지만 놀라게 생명력, 운동력으로 번성하고 자라난다. 오늘 새들이 그 겨자씨 나무 그늘에 깃든다라는 그 의미는 이 복음의 말씀이 심겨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안식, 평안을 누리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어른으로 오시지 않으셨어요. 어린아이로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아무도 알아봐 줄 수 없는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성장하고 자라셨던 데는 갈릴리 나사렛이었습니다. 멸시받던 동네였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모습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하고 무한합니다. 수요일 날 예배 때 말씀드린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대부분 변변치 않은 어부들이었고 또 실수도 많이 하고 또 질투심도 있고 명예욕도 있고 소리를 천둥소리 같이 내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계산하는 사람, 의심 많은 사람, 또 레위 마태처럼 세리로 죄인으로 친구가 돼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제자로 삼으셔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보여주시면서 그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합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주 겨자씨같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지요. 외견상 보기에 작고 미약해 보여도 하나님 나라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작아도 끈기 있게 성장합니다. 세상에 어떤 강한 세력이나 어떤 강한 조직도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릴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무의 그늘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과 기쁨을 누릴 정도로 큰 나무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구원받은 수많은 백성들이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에 와서 영생의 기쁨, 구원의 소망을 누리게 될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현재 이 땅에서 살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십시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에서 큰 가지를 내서 많은 새들이 거기서 그늘에 깃드는 것처럼 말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엄청나게 커지고 엄청난 영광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소망하고 인내하고 또 끈기 있게 충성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숨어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주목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서 60장에 보면은 작은 자가 천을 이루리라고 말씀합니다. 약한 자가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 그 나라를 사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35절에서 41절까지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셔서 갈릴리 동편에 저편으로 가자고 합니다. 근데 건너편이라고 말할 때는 대개 성경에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지요. 예수님이 이제 무리를 떠나서 배에 타시고 또 다른 배들도 함께 가게 됩니다. 그런데 큰 광풍이 일어나면서 물결이 파도가 부딪혀오면서 배에 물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예수님은 그 바람과 그 물이 들이닥치는데도 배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겠습니다. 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다 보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에게 명령을 합니다. 잠잠하고 고요하라 했더니 바람이 그치고 이 갈릴리 호수가 아주 잔잔하게 되어졌습니다. 제자들이 놀랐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계십니다. 오늘 보니까 무리가 배를 떠나서 무리를 떠나서 예수님의 배에 있을 때에 예수님이 계신 곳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지요. 하나님이신 인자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신 곳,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었던 제자들, 또 다른 배에 함께 있었던 제자들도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과 통치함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보면은 바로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물 배 안으로 들어오게 될 때에 예수님이 주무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 창조된 것들이 예수님의 다스림 아래, 예수님의 주권 아래, 예수님의 통제 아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걸 깨닫지 못한 거지요.
오늘 주신 말씀에 큰 광풍, 물결이 배에 부딪혀 올 때 이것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지요. 우리의 인생살이 가운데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풍랑, 파도, 거센 물결이기도 하고요. 주님이 계시고 또 주님의 제자들이 함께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을 말하기도 하지요. 그 가운데 주님은 아무런 동요가 없으십니다. 왜? 주님이 다스리시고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 창조주이시고 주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이지요. 제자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를 돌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른 호칭이 뭡니까? 선생님이요 하고 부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아직까지는 그들을 가르치는 선생님 정도로 여기고 있었던 것이지요. 죽게 되어도 또 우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의 배에, 인생의 배에 주님이 피값으로 하신 교회의 주인이요 선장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행하시는 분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누구보다도 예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배의 선장이시고 예수님이 우리 몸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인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인 것을 잊어버린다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파도나 세속의 물결, 광풍에 시선을 빼앗기면 예수님에게서 초점이 멀어지게 되지요. 그러면 그때부터 공포와 두려움이 밀려오기 시작하고 믿음이 있어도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같은 배 안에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광풍과 파도를 또 배가 뒤집힐까 두려워하고 당황하는 것이 예수님께 초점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눈앞에 보이는 파도가 매우 높고 파괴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게 아니라 왜 우리를 돌아보시지 않습니까? 라고 오히려 불만을 토로합니다. 제자들의 믿음 없음, 신앙 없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가 어려운 문제나 정말 일생일대의 최악의 상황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누구를 먼저 떠올립니까? 누구를 먼저 생각합니까? 누구에게 도움을 가장 먼저 요청합니까? 믿음이 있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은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을 찾고 성령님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파도와 바람을 명령하고 꾸짖으셨더니 잔잔해지고 바람이 멈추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때 일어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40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무서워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바람도 파도도 잔잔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죠. 모든 자연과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리시는 창조주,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생활, 영적인 세계의 총대장이 되신 우리 예수님과 함께라면 그 무엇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님께 찾아가서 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있으므로 담대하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우리가 기다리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이 있는가? 두려움은요, 사실은 믿음 없음의 표현입니다. 염려, 걱정하는 것도 믿음으로 주님을, 우리의 주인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귀신도 꾸짖으면 쫓겨났고 오늘 광풍과 파도도 꾸짖으시니 조용하고 잠잠해졌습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요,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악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꿈꾸십시다. 작지만 어마어마하게 커질 영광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저희 삶에 높고 거센 풍랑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두려움의 순간에도 주님을 믿고 주님께 부르짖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로 삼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항해도 선장 되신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오니 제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명확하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불안에 떠는 쇠와 사망 가운데 있는 이웃에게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복음의 시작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의탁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